A에 마이너스 삼분의 칠을 더하, 더했다. 자, A에 더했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칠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된다.
마이너스 이.
자, 이건 이항시키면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죠.
쉽네.
그죠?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부호로 바꾸니까 플러스 삼분의 칠.
그러니까
자, 우리가 얘도 마이너스 삼분의 육으로 고치고 분수를 똑같이 분모를 삼으로 통일. 자, 그러면 얘는 플러스 삼분의 일이네.
삼분의 일.
그죠? 자, 이번에는 B에서 삼을 뺐더니 삼분의 사가 됐다. 됐죠?
네.
자, 이항시키니까 자, 더하기 삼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니까 삼분의 사고 삼도 분모를 삼으로 고치면 삼분의 구죠.
구.
그래서 삼분의 십삼이다. 자, 어, 다시 A 더하기 B네. A 더하기 B. A, 아까 A가 플러스 삼분의 일이었어요.
삼분의 십사.
그 다음에 B도 플러스 삼분의 십삼이었어. 그죠?
네, 십사.
그러면 삼분의 십사죠?
네.
약분이 안 되고 이렇게 가분수, 대분수 이제 구별 안 합니다.
안 돼.
중학교는 그냥 이대로 쓰는 거예요.